자, I like sweets. 사탕을 좋아한다. Very much, 매우, 매우 대단히 이런 뜻이죠. 자, like는요, 뭐뭇을 좋아하다 라는 뜻도 있고요. 뭐뭐처럼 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자, it looks beautifully 안 되죠. 자, 감각동사 다음에는 이렇게 ly가 붙은 부사는 올 수가 없습니다. 형용사가 와야 됩니다. 아, 그것은 아름답게 보인다. 그렇지. It is a traditional Korean dish, 비빔밥. 그것은 전통 한국 요리인 비빔밥이다. There are many different. There are 다음에는 복수가 옵니다. Many different vegetables. 많은 다른 야채들과 소고기 그리고 rice, 밥, in it. 그것 안에. in은 전치사 in은요, 뭐뭐 안에 라는 뜻입니다. 자, 복수기 때문에 there are가 나왔고요. Just put, 그냥 집어넣어라. Put a, put 집어넣다죠. 고추장을 집어 놓아라. 집어넣어라. On top, 꼭대기 위에. 즉 이렇게 그릇이 있고 밥이 이렇게 있으면 그 제일 위에다가 고추장을 넣는다는 것입니다. Then 그리고 나서 mix, 섞어라. Everything, 모든 것. All together, 함께. 자, 모든 것을 함께 섞어라. Now, 자, enjoy, 즐겨라. Enjoy, 즐기다 라는 뜻입니다. This, 이 tasty, 맛있는 Korean dish, 한국 요리를. How about? 뭐 어때? 라는 뜻이에요. 비빔밥 for lunch today. 오늘 점심을 위해서 비빔밥 어때? 완벽히 해석을 해줘야 됩니다. 자, 감각동사 뒤에는 형용사가 와야 됩니다. 자, 비빔밥을 소개하려고 하고 있고요. 자, Aram's grandma bought. Bought는요, buy, 사다의 과거입니다. 샀다, a Korean doll, 한국 인형을. Last Sunday, 지난 일요일 날, Aram's family, 아람의 가족은 went, 갔다, go의 과거죠. To 인사동에 갔다. The flea market was open. 벼룩시장이 열렸고, there were, were는요, are의 과거입니다. 있었다, a lot of, 많은 traditional Korean things, 전통 한국 물건들, thing은 물건입니다. 거기에 s가 붙었죠? 물건들. It was wearing, wear, 옷을 입다라는 뜻이에요. 아, 한복, 그것은 한복을 입고 있는 중이었다. They enjoyed, 그들은 즐겼다. A 사물놀이 performance on the street, 길 위에서.
자, 영어는 완벽히 해석을 하고 문제를 풀어야 정답이 나오는 것입니다. 해석도 하지 않고 문제 푸는 사람들이 있어요. 자, 그림을 묘사해 봅시다. 이 문장, 이 단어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서술형을 만드는 거예요. 자, 어떻게 예를 보겠습니다. This is my classroom. 이곳은 나의 교실입니다. 자, there is 다음에는 이렇게 단수 명사가 오게끔 하면 되겠습니다. On the wall, 벽 위에. There is a timetable. Timetable 뭡니까? Timetable은 시간표입니다. On the wall. There are 다음에는 복수가 와야 되겠죠? There are 다음에는 three boys in the classroom. There are two girls. 이렇게 해서 there is는 단수가 오고요. There are는 뒤에 복수가 온다는 것만 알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요. Look, feel, taste, smell 이런 감각동사 뒤에는 형용사가 온다라는 거 기억해야 됩니다. Ly가 붙은 부사는 오면 안 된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Do you like Korean food? 너 Korean 한국 음식 좋아하니? I especially 나는 특히 떡볶이를 좋아한다. We just need 떡. 우리는 그저 떡이 필요하다. 고추장, sugar and some vegetables to make it. 그것을 만들기 위해서. It looks very hot. It looks very hot. 그것은 매우 매워 보인다. But tastes really good. 그러나 정말로 좋은 맛이 난다. I feel happy. 나는 행복함을 느낀다. When I have 떡볶이. 내가 떡볶이를 먹을 때. Why don't you? 뭐뭐 하는 게 어때? Try it. 그것을 먹어보는 게 어때? Today. 오늘. 자, 이런 식으로 문장을 여러분들이 꾸밀 수가 있겠습니다.